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전통적인 해석은 아니고 창조과학회 회원들은, 창조과학회 그거는 이제 과학자들로 구성된 기독교인 집단입니다. 기독교를 믿는 과학자들의 모임입니다. 거기서는 그렇게 해도 해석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제사 황금, 요건 손이고, 요건 고기고. 그래, 이 고기라 하는 희생을 말하는 희생. 동양에서는 희생이 삼생입니다. 삼생. 동양에서는 소, 양, 돼지. 여기 희생입니다. 유대인들은 희생이 소, 양, 비둘기입니다. 소, 양, 비둘기. 왜 그런가 하니까 돼지는 그 사람들은 혐오합니다. 혐오해요. 돼지는 부정적인 걸로 봅니다. 지금도 이슬람교 믿는 사람들은 돼지 안 먹습니다. 왜 그러면 이슬람교는 코란경 하지만 그 사실은 모세오경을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그래, 모세오경에 보면은 돼지는 부정한 거기 때문에 먹지 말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물 안 쓰죠. 제물 안 쓰고 그 대신 비둘기를 쓰는데, 그런데 동양에서는 돼지를 중요한 제물로 씁니다. 소, 양, 돼지. 그리고 더 고대에 올라가면은 중요한 제물로 개를 썼습니다. 개. 개를 제물로 썼어요. 근데 그 요새 사람들한테 개를 제물 썼다 하면 거짓말을 합니다. 개하고 귀신하고는 완전히 이긴데 개고기를 어떻게 그, 그, 그 제물로 썼느냐 하는데, 고대에는 개를 제, 개가 대표적인 제물이에요. 개가 대표적인 제물. 그 전에 한 말씀 드렸죠. 지금은 그럴 연자인데 이게 원래 사를 연자입니다. 불사를 연자. 불사를 연자인데 지금은 여기에다 불화를 붙였는데 이, 이 불화가 원래는 없습니다. 없고 이게, 이게 그럴 연자로 뜻이 굳어지면서 후세에 불화자 하나를 더 붙여가지고 불사를 연자로 씁니다. 근데 원래 불사를 연자예요. 이거는 고기고 이건 개입니다. 개고기를 불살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신에게 개고기를 화제로 드렸다 이 말입니다. 혹은 번제로 드렸다 이 말입니다. 구약시대 화제, 번제 얘기 나오죠. 상번제 얘기도 나오죠. 예? 소제 얘기도 나오죠. 또 전제 얘기도 나오죠. 구약시대에 가면은. 이게 전부 동양에서는요, 전제하는 말은요, 구약에 전제하는 말 나옵니다. 그 모세 오경에 나옵니다. 전제. 전제도 나오고 또 소제도 나오고 뭐 거제, 요제, 뭐 화제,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 전제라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이렇거든요. 전자가 제사 드릴 전자인데, 제사 드릴 전자인데, 요거는, 요거는 뭔가 하니까 묵은 술을 말해. 묵은 술. 묵은 술 추자인데, 묵은 술. 묵은 술이라고 하는 말은 술이 좋은 술이라 이 말입니다. 오래 연갈수록 술이 비쌉니다. 포도주도 백년산 이건 굉장히 비쌉니다. 묵은 술. 금방 담은 술 그거 말고, 그 농주 말고, 옛날에는 제사용으로 쓰기 위해서 담가가지고 오랫동안 두고, 묵은 술. 묵은 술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제육 고기하고, 이게 제사의 기본입니다. 제사의 기본이에요. 그런데 이제 구약 시대에는 제사를 지낼 때 항상 술이 따라간 건 아니고, 동양에서 항상 술이 따라갔는데, 아이고, 그 이제, 에, 내용은 내가 확실히 모르는데, 왜 어떨 때 그걸 지냈는지 확실히 모르는데, 구약에 보면은 요거, 어, 독한 술을 제, 제사에 쓰라 그랬어요. 그게 전제입니다. 그게 전제예요. 그런데 여기 이제 제사하는 말 나오다 보면 그렇게 되는, 되었는데, 요거는 이제 제물을, 희생을 두 손으로 받들어서 정성껏 신에게 바치는다, 그런 의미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 여기서 이거 이제 갑골문을 보면 이게 피가 뚝뚝 흐르는 그런 걸로 되어 있어요. 또 뭔가 하니까 산짐승을 잡아서 드린다 이 말이요. 지금 제사 지내는데 뭐, 뭐 여러 가지 종류 있죠. 뭐 무슨 뭐 산제 지내는데 보면 뭐 돼지 대가리 갖다 놓고, 갖다 놓고 북산 만든 거, 그거 뭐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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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잡은 건지도 모르는 거. 그거 시장 하나 사다 놓고 그건 말도 안 되죠. 제물로 바치는 거는 살아있는 걸 즉시 잡아서 드리는 겁니다. 제, 제물로 바치는 거는. 그럴 때 뭐 언제 잡았는지도 모르는 거. 요새는 또 제사 지내는데 뭐 튀김닭집에 뭐 부탁해가지고 뭐 튀김닭 뭐 주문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말도 안 되죠.
조상한테 하라는 게 아니고 자기들 물러가는.
말도 아니죠. 그래. 그러니까 이 제사, 제장하는 말. 요 제자는 여러, 여러 간 뜻이거든요. 여러 간 뜻. 졸업생 제군, 옛날에는 그, 그 총장 회고사에 보면 꼭 졸업생 제군 하고 나오거든요. 졸업생 여러분, 이 제자는 여러 칸이고, 제사장, 제사장, 대제사장 포함해서, 대제사장 포함해서 제사장, 여러 제사장들이, 여러 제사장들이, 제사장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순서가 정해져 가지고 이제 대제사장이 이제 임기가 있습니다. 그죠? 임기가 있어 가지고 요번에 누가 대제사장하고, 그 다음 다음 기회에 누가 대제사장하고 그랬습니다. 그죠? 대제사장, 다 대제사장이고 제사장 중에서 그래 순번으로 돌아가면서 대제사장을 했는데, 여기는 뭐 대제사장을 번역해도 괜찮습니다. 대제사장, 여러 대제사장들이 모여서 이래 해도 되고, 제사장, 여러 제사장들이, 여러 제사장들이, 제자가 들어갔으니까, 여러 제사장들이 상의했다. 의자는 이자인데, 에, 내가 이 게을러가지고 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썼습니다. 상의했다. 서로 의논했다. 제사장들이 모여가지고 머리를 맞대고 의논했다 이 말입니다. 제사장들이 모여가지고. 제사장이라 하는 것은 그 시대의 종교 최고 지도자들입니다. 종교 최고 지도자들. 뭐 모여가지고 서로 의논했다. 뭘 의논했느냐? 병, 병. 나란히 하는 말도 있습니다. 병, 나란히. 병렬했다. 나란히 섰다. 병렬했다 하거든요. 나란히 한 여기서는 아울러 하는 아울러. 아울러 죽이고자 했다. 뭐 하고자 했다. 죽이고자 했다. 누구를? 나사로. 이건 나사로입니다. 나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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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습니다. 그 의학 용어 중에서 역사가 오래된 것은 아니고, 어, 이십 세기 들어와가지고 만들어진 용어 중에서 나사루스 신드롬 하는 게 있어요. 나사루스 신드롬. 의학 용어입니다. 이게 이제 천구백 년대 후반에 만들어진 용어예요. 이 무슨 말이고 하니까 의학적으로 완전히 죽었다고 인정했는데 살아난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런 케이스가 어, 한 서너 건 있어요. 보고된 것이, 의학계 보고된 것이.
장례 준비하는데 완전히 죽었다고. 장례 준비하는데 끄잡아 내본 게 연말로 끄잡아 낸 게 살아나쁜 기라. 그런 예가 가끔 있대요. 어떤 경우에는 뭐 옛날에 부자들 장례를 뭐 보름장 이런 거 하고 할 때 뭐 일주일 만에 깨난 사람도 있고 이렇대요.
그럼 요즘같이 화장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화장해 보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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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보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옛날에는 매장했잖아요. 이 시대에 다 매장을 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게 천구백 년대 후반에 에, 이게 만들어진 건데, 이게 이제 이상하게 의학적으로 죽었는데 살아난단 말이죠. 이런 게,
혹시 묘지에서 조상 지내고 뭐, 묘지에서 살아나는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확인이 안 되죠. 모질 난파복은 모르니까. 그러니까 대개 장례 직전에, 그러니까 뭐 이, 이, 이 옛날에는 가난한 사람들은 당일 장례했습니다. 옛날에는. 그렇지만 부자들은 뭐 열흘 장도 하고 보름장도 하고 심지어는 한 달 장도 하고 중국 같은 데서는 더 했고. 이러니까 이제 그동안에는 이제 시신을 모셔놓거든요. 그런데 이게 장례 지내려고 염하려고 시신을 드러내니까 꽤 나쁜 거라. 그런 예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의학계에 보고된 게 한 세 건쯤 있다 그러고, 외국에서는 상당히 여러 건 나왔다 그래요. 그래서 만들어진 용어가 나자루스 신드롬. 우리말로 말하면 나사로 증후군이죠. 우리말로 번역하면 나사로 증후군. 이게 바로 그 의학 용어를 따온 것이 예수님께서 나, 죽은 나사로 살린 그것을 따온 겁니다. 그 병명 이름을, 의학 용어를. 그러니까 보세요. 아까 이 사람들이 왜 왔느냐? 예수님께서 거기 계신다 하는 걸 알고 왔는데 그것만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살리신 나사로를 보고자 함도 있다 그랬죠. 앞에 절에서. 이거 보세요. 분명하죠. 여러 제사장들이 서로 상의해서 아울러 나사로도 죽이고자 했다. 아울러 하는 말 들은 말 무슨 말입니까? 나사로 혼자가 아니고 예수님도 잡아 죽이고 나사로도 잡아 죽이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울러 하는 말 쓴 겁니다. 나사로 하나만 잡아 죽이면 이 아울러 하나 할 필요 없죠. 예수님도 잡아 죽이고 나사로도 잡아 죽이자. 이렇게 의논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 오늘 십일 절까지 하고 쉬겠습니다. 십일 절.